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조계종 불교음악원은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내일 저녁 7시 서울 강남 봉은사 미륵대불 앞 특설무대에서 봉축음악회 무문보이스 찬불축제를 개최합니다. 음악회에서는 대중과 합창단이 함께 부르는 예불을 선보이며 메트오페라 합창단과 불음꽃 합창단 등이 무대에 오릅니다. 서울시가 어제 중구 손기정 체육공원에서 서울국제정원 박람회 개막식을 갖고 오늘 20일까지 손기정 체육공원과 만리동광장, 중림동 일대에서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정원 박람회는 세계적인 조경가 앤드류 그랜트가 선보이는 해외 초청 정원과 7개국 작가가 참여하는 작가정원, 동네 정원사들이 만든 동네 정원, 서울 거주 외국인 가족이 꾸민 세계 가족정원 등이 마련됐습니다. 문화재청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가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와 함께 신라 왕족과 귀족의 집단 무덤인 사적 경주 대릉원 일원의 쪽샘지구 유적의 덧널무덤 3기에 대해 2차 공동발굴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는 조사를 위한 기술, 행정 예산을 지원하고 동국대 경주캠퍼스는 고고미술사학 전공 학생들을 실습생으로 조사에 참여시키는 형태로 공동발굴조사단을 운영하게 됩니다.